엊그저께 6번 돌이 안 갇혔어요. 큰 앞에다가 말 한 마리 그래가지고 비싸게 받는데, 말이 처음에는 형태가 정상적으로 나왔었어요. 그런데 우두거니 서 있는 걸 강조하다 보니까 다리가 길어졌고, 다리가 길어져서 오랫동안 이렇게 명상을 하다 보니까 사지는 다 사라지고 가장 집중적인 머리만 남아있는 형상을 이렇게 나열식으로 5폭으로 그린 겁니다. 그래서 명상은 잘은 모르지만 뭔가 마음속에서 빼내고 버리는 현상, 그리고 나중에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, 즉 나머지 가다 보면 그 무 자체도 없어지는 그런 상태가 명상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요즘에 문화예술 쪽에, 세계 문화예술 쪽에 K art culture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는데, 그러면은 미술 쪽에서 K 컬처나 K 아트를 무엇을 가지고 K 아트라고 할 것인가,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한국 미술의 정서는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는 그 정신에 있는 거 아닌가. 그래서 그 정신을 받쳐줄 수 있는 요소가 첫째, 기운생동, 둘째, 스밈과 번짐, 세 번째, 시적인 요소. 시적인 요소라는 것은 많이 너절하게 그리는 게 아니라 그 필요한, 꼭 필요한 키워드만을 표현함으로써 간략하게 그 요점을 그릴 수 있는 요소. 그리고 하얗게 보이는 여백, 여백은 그리다 남은 공간이 아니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생각하면서 즐기면서 상상할 수 있는 공간이 여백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한국 미술의, 서양 미술도 뭐 가능하지만 한국 미술의 더 특징이면서 장점이 상징 쪽에 있습니다. 말머리를 그리고 있고 말을 그리고 있지만 말로서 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말이라는 것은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, 또 우리 아버지의 모습, 혹은 나의 모습을 말로 표현하는, 말 뒤에 숨어있는 상징을 표현한 것이 동양예술, 즉 한국미술의 K미술의 주된 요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세종문화회관 대전시실에서 준비하고 있는 10월 15일부터 21일까지 전시를 준비하고 있는데, 광화문이라는 거리는 한국의 촛불 시위며 민주화 성지로서 많이 알려져 있고 또 문화의 중심지로 알려진 그 세종문화회관에서 한국미술, 즉 K컬처는 무엇인가, 이거에 대해서 한번 펼쳐 보이고자 하는데 어떠한 평가를 받을지 궁금하고 기대됩니다.